왜 여러분이 그 남자랑 잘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죠? 그냥 그 남자가 알아서 노력하면 안 됩니까? 근데 남자를 그렇게 만드는 방법을 모르니까 문제인 거겠죠. 오늘 영상 내용을 다 적용하시면 그 남자가 알아서 여러분에게 적극적으로 행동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밀당 전략을 가르칠 거냐고요? 아니요. 밀당조차도 필요 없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니, 평소에 밀당하는 법 가르쳤잖아요. 왜 말이 바뀌십니까? 구독 취소하겠습니다. 어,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여신들. 아, 이쁘다. 자, 앉아보세요. 사실 밀당조차도 필요 없는 상황이 가장 이상적이거든요. 밀당은 차선책이라고요. 제가 했던 행복했던 연애를 떠올려보면 밀당 같은 과정이 없었어요. 그냥 뭐 상대방이 나에게 환장하고 둘이 뿜하고 뭐 불장난하고 이게 제일 좋은 거잖아요. 그죠? 제가 상대방이 나를 알아서 원하게 만드는 체계적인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해봤어요. 그러다가 의외로 비즈니스 책을 보고 이 방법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뭔 말인가 싶죠? 아마 무조건 처음 듣는 내용일 겁니다. 제가 굉장한 내용을 가져왔어요. 올해 보신 연애 유튜브 영상 중에 가장 충격적인 영상이 될 거예요. 주의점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다 흡수하고 적용하시면 연애가 압도적으로 쉬워질 겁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바짝 집중하세요. 첫 번째, attention, 어필, 어시스트. 원래 이 삼 단계는 헤어진 전애인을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재회 방안을 만들 때 사용해요. 저는 이걸로 재회 서비스도 운영해요. 근데 썸이나 연애에서 상대방이 나에게 자발적으로 안달내게 하는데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Attention, 나에게 주의를 집중시키고, 어필, 나의 가치를 입증하고, 어시스트, 상대방이 적극적으로 행동하도록 툭 찔러서 유도하기. 이 삼 단계를 순서대로 수행하시면 연애가 압도적으로 쉬워질 거예요. 썸부터 시작해서 재회까지도 쉬워집니다. 그리고 남자를 잘 다루는 여자들은 이걸 본능적으로 하더라고요. 자, 근거도 없이 제가 막 지어낸 걸까요? 아니요. 저는 근거가 없는 말은 하지 않습니다. 마케팅 설계자, 브랜드 설계자, 이 두 책이 있습니다. 물건이나 서비스를 고객들이 자발적으로 원하고 구매하게 만드는 방법을 설명하는 책이에요. 비즈니스 책이죠. 이 책의 일부 방법론을 제가 연애 분야에 도입했어요. 물건을 원하게 만드는 방법을 상대방이 나를 원하게 만드는 방법으로 응용한 것이죠. 그렇게 해서 탄생한 방법이 attention, 어필, 어시스트. 저는 이걸 줄여서 쓰리에이라고 불러요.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는 모든 전략이 이 쓰리에이로 가능해요. 하나씩 설명해 볼게요. 집중! 집중! 거기 여신 졸지 마세요. 자, 일 단계는 attention 단계입니다. 상대방의 주의를 여러분에게 집중시키지 못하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상대방의 프사를 염탐하고 상대방이 자꾸 생각나고 이런 상태라면 여러분이 상대방에게 attention이 되어 있는 겁니다. 왜? 이건 나중에 설명드릴 텐데 여러분의 성향을 상대방이 자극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간단하게 언급해드리자면 지도손 분석에 의한 성향을 저격한 건데 이건 나중에 차차 말씀드릴게요. 내가 상대방의 성향을 저격하면 나에게 본능적으로 주의를 집중시킬 수 있습니다. Attention을 통해서 상대방의 주의를 나에게 집중시켰다고 치자고요. 그럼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행동, 내가 올리는 사진 이런 걸 상대방이 신경 쓰는 상태가 되었겠죠. 그럼 다음으로 어필 단계로 넘어갑니다. 어필 단계는 내 가치를 입증하는 단계입니다. 상대방이 원하는 이성상이 있겠죠. 상대방에게 나는 너가 원하는 이성상이다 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증명하면 됩니다. 말, 행동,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말이죠. 그럼 상대방은 서서히 나를 원하게 돼요. 상대방이 원하는 이성상을 어떻게 알아낼까요? 이것도 지도손 분석이라는 도구로 가능해요. 역시 나중에 차차 말씀드릴게요. 어필 단계에서 내 가치를 충분히 입증했어. 그럼 끝일까요? 아니요. 상대방은 여러분의 가치를 높게 보고 있지만 여러분에게 적극적으로 행동하기는 망설여질 수 있어요. 왜? 가치가 높아 보이니까 오히려 들이댔다가 까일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시스트 단계가 필요합니다. 너 나랑 잘 될 수도 있어 라는 가능성을 제시해서 상대방에게 용기를 주는 거죠. 그래서 나에게 적극적으로 행동할 수 있도록 툭 찔러서 도와주는 겁니다. Attention으로 주의를 이끌고 어필로 가치 입증을 하고 어시스트로 툭 찔러서 도와주고, 이걸 순서대로 하고 나면 상대방은 알아서 나를 원하게 돼요. 어때요? 제가 장담 드리는데 상대방의 마음을 흔드는 방법 중에 이 정도로 간단하고 체계적인 방법이 없어요. 애초에 검증된 비즈니스 방법을 도입한 것이기 때문이죠. 이 쓰리에이는 너무나도 강력하고 좋은 도구여서 헤어진 전 애인의 마음마저 흔들 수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언제나 통하는 건 아니에요. 상대방이 여러분을 여자로 보기는 해야 돼요. 애초에 이성으로 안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적용이 불가능해요. 이거는 뭐랑 똑같냐면요, 누가 저한테 뜨개질 바늘을 팔려는 거랑 똑같아요. 제가 뭐 뜨개질 같은 거 할 일이 있겠어요? 상상이 가세요? 제가 이 털난 손으로 뜨개질 같은 걸 하겠냐고. 애초에 수요가 없는데 뭘 갖다 팔 수는 없다고요. 그 사람이 여러분을 이성으로도 보지 않는데 쓰리에이로 뭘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성으로 보는 정도만 되면 쓰리에이는 거의 사기급 스킬이 됩니다. 보통은 이런 경우가 많아요. 상대방이 나에게 처음에는 호감 표현을 막 하다가 시간이 지나니까 이전보다 태도가 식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나를 이성으로는 보는데 나의 말과 행동이 마음에 안 들어서 식어버린 거겠죠. 이때 쓰리에이를 적용하면 상대방이 나에게 다시 환장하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쓰리에이의 단계에는 쓸데없는 행동이 없어요. 정확하게 해야 될 행동만 하도록 단계가 설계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꾸로 상대방이 나에게 이것저것 하게 만드는 거죠. 왜 샤넬백 같은 거 보면 샤넬이 사람들에게 사달라고 이것저것 막 하지 않잖아요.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오픈런도 하고 구매자들이 오히려 더 환장하죠. 여러분도 샤넬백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남자에게 이것저것 해서 꼬신다고 생각하지 말고 필요한 행동만 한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상대방이 자발적으로 여러분을 원하게 만드세요. 어떻게? 쓰리에이를 사용하라고요. Attention, 어필, 어시스트 이 삼 단계만 하면 된다고요. 쓰리에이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채널에서 차차 말할게요. 그러니까 구독 버튼을 눌러서 저를 기억해 두셔야겠죠. 자, 일단 쓰리에이라는 개념을 소개해 드렸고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하라고는 말씀 안 드렸죠. 각 단계별 행동을 오늘은 스스로 생각해보세요. 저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연애 상황에 대한 감각이 늘었으면 좋겠어요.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삼 분간 쓰리에이를 상대방 남자에게 적용할 방법을 생각하세요. 그리고 이어서 영상을 보세요. 아시겠죠? 두 번째, 케미별 전략. 어, 사실 남녀 사이에는 케미라는 게 있어요. 케미가 잘 맞으면 혹은 잘 맞는 것처럼 보이면 그 남자가 알아서 자발적으로 여러분에게 환장하게 됩니다. 이 케미를 분석할 줄 알면 상대방이 나의 어떤 면을 좋아할지 어떤 면을 싫어할지 약간 감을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쓰리에이의 각 단계에서 무슨 행동을 하는 게 가장 최적의 행동인지도 알 수 있게 됩니다. 근거가 없는 얘기라고 할까봐 근거부터 말씀드릴게요. 재미없어도 좀만 참으세요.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얘기입니다. 아, 살은 이미 충분히 있으신가? 아, 죄송합니다. 소시오닉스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간단하게만 소개해드릴게요. 카를 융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인간의 유형을 분류했습니다. 그리고 이 유형 분류를 이용해서 사람 간의 케미를 분석한 심리학자가 있었어요. 이름이 아우슈라 아우 뭐야 구스티나 비치우. 이분이 사람 간의 케미를 분류하려는 시도를 했고 이 이론을 소시오닉스라고 불러요.
자, 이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 제 말의 요지는 케미가 잘 맞는 사이는 엄연히 따로 있다는 것이고 과학적 근거도 있는 소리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남자가 여러분에게 자발적으로 안달나게 만들고 싶죠. 무슨 행동을 해야 하는지 궁금하죠. 케미에 답이 있을 거라고요. 케미를 분석해서 상대방과 나의 상호작용이 어떤 양상을 띠게 될지 미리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럼 갈등 요소는 줄이고 좋은 상호작용은 늘리고 이런 걸 의도적으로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럼 상대방은 여러분을 더 원하게 되겠죠. 물론 상대방의 외모 기준을 내가 통과했다는 가정하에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이야 뭐 여신이니까 걱정 없겠죠. 외모도 적당히 마음에 들고 케미도 잘 맞는다고 느끼면 남자 입장에서 싫을 게 뭐가 있겠어요. 환장을 안 할 이유가 없어지니까 서서히 환장을 하게 된다고요. 그럼 상대방과 여러분의 케미를 어떻게 분석할까요? 소시오닉스 이론은 너무 복잡해요. 제가 대신 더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 영상을 평소에 보시던 분들이라면 지도선 분석에 관해 알고 계실 겁니다. 인간의 세 가지 성향을 분석하는 방법이고 이건 역시 근거가 있는 방법이에요. 지도선 분석을 이용해서 상대방과 나의 세 가지 성향을 각각 분석하는 거죠. 그리고 각 성향이 어떻게 충돌하고 어떻게 조화를 맺을 수 있을지 분석할 수 있어요. 저는 이걸 지도선 케미라고 불러요. 들어보시면 상당히 논리적인 방법일 거예요. 예를 들어볼까요? 두 사람 모두 지위상승 추구 성향이 강하다고 해볼게요. 지위상승 추구 성향은 남보다 우위에 서고 싶은 성향이죠. 남녀 모두 이 성향이 강하다면 갈등이 자주 생길 수 있어요. 무의식적으로 서로 주도권 싸움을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본능적으로는 서로 끌려할 가능성이 높아요. 남보다 우위에 서고 싶어 하니까 자랑하기 좋은 이성이랑 만나고 싶어 하겠죠. 자랑스럽지 못한 사람이랑은 애초에 썸 정도도 타기 싫어해요. 그래서 지위상승 추구 성향끼리는 서로를 자랑하기 좋은 상대로 인식하거든요. 따라서 자주 싸우지만 본능적으로는 끌려할 것이다. 이런 분석이 가능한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성향별 상호작용을 미리 인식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갈등이 발생하더라도 원인을 알고 있으니까 조금 더 현명하게 넘길 수 있어요. 아, 얘랑 나랑 이런 성향이 서로 충돌해서 갈등이 발생 중이구나. 그리고 상대방이 나에게 왜 끌려 할지도 분석할 수 있으니 그런 요소는 강화하면 되겠죠. 그럼 알아서 여러분을 좋아하게 될 거예요. 어때요? 그럴듯하죠? 아, 오늘 찢었다. 나란 남자. 지적이고 섹시한 남자. 아이, 뭐 또 박수까지 치고 그래요. 아이, 부끄럽게. 자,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애초에 케미가 안 맞는 관계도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케미가 안 맞는 남자를 안달나게 하는 건 어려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도파민 추구형에 가까운 남자가 있다고 해볼게요. 생각이 많고 호기심이 많고 특이한 것에 끌리는 사람이라고 해보자고요. 호기심을 자극하는 여자에 대해서 끌리는 성향이겠죠. 너무 말을 잘 들어주고 너무 착한 그런 여자에게는 안 끌릴 수 있어요. 물론 대략적으로 그렇다는 거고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 반대로 손실회피 성향이 강한 남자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말을 잘 들어주고 엄청 착한 여자에게 끌려할 겁니다. 오히려 호기심을 자극하고 통통 튀는 여자에게는 리스크를 느껴야 할 가능성이 높죠. 남자의 어떤 성향이 강한지에 따라 어떤 여자에게 끌려할지가 다르다고요. 근데 성격을 인위적으로 꾸며내서 그 남자가 끌려하는 여자로 변신하는 게 힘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케미가 안 맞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만약 여자가 도파민 추구 성향이 강해요. 남자가 손실회피 성향이 강해. 이러면 초반에 여자가 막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남자는 막 도망갈 겁니다. 이 여자가 남자를 안달내게 만들려면 템포를 늦춰야 되거든요. 옆에 계속 있어주면서 신뢰를 심어주는 것이 손실회피형 남자를 다루는 방법이기 때문이죠. 근데 도파민 추구 성향이 강하면 이런 느린 템포를 견디지를 못해요. 그래서 케미가 안 맞는 상대방을 안달내게 만들려면 내 타고난 천성을 거슬러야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천성을 거스르는 정도가 견딜 만하면 문제가 없을 수 있는데 견디지 못할 정도면 다른 남자를 찾아야 돼요. 지도손 케미를 이용해서 미리 상대방과 나의 궁합을 알고 있으면 시간 낭비를 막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제가 지도손 케미를 분석해 드리는 서비스를 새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원래 이별 혹은 썸붕 상황에 대해서만 상담과 솔루션을 진행했거든요. 근데 이별이나 썸붕 상황이 아니더라도 지도손 분석을 하고 저에게 도움을 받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도손 분석 부분만 따로 떼어가지고 케미 분석 서비스를 해볼까 해요. 굳이 서비스 신청을 안 하고 본인이 스스로 생각해 보셔도 돼요. 상대방과 나의 성향을 지도손 분석을 통해 파악하고 케미를 스스로 추론해 보세요. 꽤 재밌는 일이 될 겁니다. 정리를 해볼게요. 그 남자가 알아서 여러분에게 안달을 내게 만드는 방법. 첫 번째, attention, 어필, 어시스트. 이 삼 단계만 순서대로 수행하면 그 남자가 알아서 여러분을 원하게 될 거라고 말씀드렸죠. 근거가 없는 말이 아니라 비즈니스 책의 내용을 응용해서 탄생한 방법이죠. 상대방이 여러분을 이성으로는 본다는 전제 하에는 무조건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두 번째, 케미별 전략. 사실 남녀 사이에는 케미라는 것이 존재한다고 말씀드렸죠. socionics라는 이론이 있는데 그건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조금 더 간단한 지도손 케미라는 개념을 소개해드렸어요. 러프하게 케미를 분석해 보는 정도여도 사실 연애에는 충분하거든요. 예시까지 동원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와, 영상을 여기까지 다 보셨어요? 제가 그렇게 좋으세요? 호호. 쓰리에이와 지도손 케미를 잘 흡수하시면 연애 문제가 평소보다 쉽게 해결이 될 겁니다. 무조건 적용해 보세요. 아시겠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